안녕하세요. 오늘 제품은 어떤 걸 해볼까 하다가 제가 이제 집에 굴러다니는 잭이 되게 많아요. 저희가 이제 USB 포트, C타입 뭐 아니면 뭐 잭들이 되게 많잖아요. 되게 많은데 그 잭들을 보면 대부분 보면 많이는 사. 그런데 사고 나서 그걸 관리하는 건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들이 보면 끝에 부분이 항상 이렇게 된 것들이 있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보이실 거예요. 이게 생각보다 많이 보여요. 그런데 우리가 관리를 안 하잖아요. 그럼 어느 순간 이게 뚝 끊어져 있어. 그럼 너무 속상해. 그러니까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거 지금 이런 경우는 다시 구하기도 어렵잖아요. 저희가 그 스마트폰, 아니 스마트폰이 아니라 스마트워치는 거의 구하기도 어려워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 하나 하려고 하면 짜증나. 다시 막 찾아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러면. 그러면 기존에 갖고 있는 거를 좀 잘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. 기존에 갖고 있는 거를 잘 사용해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그냥 편하게 사는 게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, 그럼 이걸 잘 사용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라는 생각을 해봤더니 얘를 좀 보호할 수 있는 가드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러다가 잔뜩 찾은 게 요거예요. 이게 뭐냐면 이게 되게 많아요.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시긴 하셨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이들은 많이 알아요. 어린 친구들은 되게 많이 아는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끝에 머리를 조금 보호할 수 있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요 끝에 보시면 이렇게 열려져요. 이렇게 얘를 이 끝을 여기다 끼세요. 끼시고 돌려. 얘 맞춰서 그냥 돌려. 얘가 가는 대로, 방향대로, 얘 방향대로 이렇게 돌리잖아요. 그럼 어느 순간 끝이 나와요. 끝이 나오면 그걸 딱 껴. 그래서 이렇게 끝에까지 쭉 올려서 얘가 튼튼하게 보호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얘가 오래오래 쓸 수 있어요. 이게 금액적인 문제다 그런 개념보다는 그냥 그런 거 하나 사면 되지라가 아니라 살려고 하면 너무 골치가 아픈 거야. 모델명 따져야지, 뭐 포트 그 뭐 C타입이니 무슨 타입을 따져야지, 뭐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어려운 거지 못 사는 건 아니에요. 우리가 뭐 그러면 인터넷을 뒤져야지, 아니면 몰을 가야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집 앞에 딱 있으면 좋거나 아니면 내가 가는 길에 딱 있으면 좋은데 사실 그게 막상 가려고 그러면 더 귀찮거든요. 저는 엄청 귀찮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하나 준비해 놓으시면, 갖다 놓고 해 놓으시면 훨씬 수월하다 라고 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봐요. 이런 재미있는 제품들이 많으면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많이 시켜드릴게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, Anything Stella입니다.